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샘물의 기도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우리의 구원과 도움이 되십니다. 매일의 삶을 넉넉히 감당하도록 도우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주의 도우심을 힘입어 승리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시험, 환난에서 건지시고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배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샘물의 예배가 온전히 주님만 높이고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미리 준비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을 겸손히 받아 순종함으로 삶의 제사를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 샘물이 주님이 주인 되어 다스리시고 뜨겁게 기도하며 영혼 구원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가정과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샘물의 가정마다 감사와 칭찬과 격려의 말이 풍성하게 하옵소서. 자녀를 삶의 모범과 말씀으로 양육하게 하시고 부모를 공경하며 순종하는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목장을 섬기는 목자들을 위로하시고 서로를 돌아보는 따뜻한 목장, 사람을 남기는 목장이 되게 하옵소서. 샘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샘물의 어르신들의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교회를 위한 헌신이 열매 맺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질병으로 고통하는 성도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청년들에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주시고 진로를 인도하시며 학업과 직장과 결혼을 축복하소서. 샘물의 자녀들이 이 땅의 소망이 되는 믿음의 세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주의 복을 받는 정의로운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속히 코로나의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되며 성경의 가치에 부합하는 법과 제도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선교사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복음이 힘있게 선포되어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오늘도 샘물 성도들과 동행하여 주셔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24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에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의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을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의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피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무엘상 13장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이 블레셋과의 믹마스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드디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도우심으로 승기를 잡습니다. 요나단이 반나절 동안 블레셋 군인 20명을 쳐 죽인 것을 시작으로 블레셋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갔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오늘 본문에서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블레셋이 급격하게 무너져가는 모습을 본 사울이 무리수를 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전투를 치르느라 크게 또 피곤하고 힘들었을 텐데 오히려 그때 사람들에게 금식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전쟁에서 완전한 승리를 확정짓기 전까지는 그 누구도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 무리수는 두 가지 부작용을 낳는데요. 먼저 27절에서 이 소식을 듣지 못한 아들 요나단이 명령을 어기고 꿀을 먹어버립니다. 금식 명령을 어긴 자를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선언했던 이 사울 왕은 비록 아들이지만 자신이 한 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나단을 죽이려 하지만 또 백성들의 간곡한 탄원으로 요나단은 겨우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이 사건 때문에 결국 후에 사울은 권위를 잃고 맙니다. 또한 이 일 때문에 생긴 또 다른 부작용은 32절에서 이스라엘 군사들이 굶주림을 참지 못하고 자신들이 탈취한 양과 소와 송아지를 잡아서 그것을 피째 먹고야 만 것입니다. 33절에도 그 내용이 나옵니다만 율법에서 이 피라는 것은 생명을 상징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고기를 피째 먹는 것은 하나님께 죄가 되어서 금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의 무리한 명령 때문에 백성들이 죄를 범하기에 주저하지 않는 상태로 내몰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을 살펴본다면 사울이 내린 판단은 참 좋은 판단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제 드디어 전투의 승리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이때 마지막까지 긴장을 풀지 말고 끝까지 전투에 집중하자는 차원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결의를 다질 수도 있죠. 그리고 백성들이 범한 고기를 피째 먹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왕으로서 하나님께 용서의 제사를 구할 수도 있죠. 그러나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금식과 또 제사 같은 그런 신앙적인 모습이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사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왕 사울이 어떻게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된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울이 지극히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왕으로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본문으로 다시 들어가 보면 금식을 선포하는 사울 왕의 말을 자세히 보십시오. 24절입니다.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지금 블레셋을 가리켜서 사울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 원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블레셋을 향해서 하나님의 원수 또는 이스라엘의 원수라고 묘사하지 않고 내 원수, 다시 말해서 자신 개인의 원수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사무엘상 14장 6절을 보면 아들 요나단은 블레셋을 향해서 할례받지 않은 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을 의지하여 전투에 임합니다. 이 말은 이 요나단은 이 전투를 하나님과 또 이방 민족과의 전쟁으로 규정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전투에 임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어떻습니까? 사울은 이 전투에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전투의 의미를 자기에게서 찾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 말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영광을 자신이 가로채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의 의도가 이렇다면 그의 금식 선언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욱 집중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금식을 선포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전투의 승리가 자신에게서 기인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고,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또 자신이 얼마나 유능한 왕인지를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금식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를 사무엘상 저자는 23절과 24절의 이 표현을 통해서 사울의 의도를 더욱 분명하게 보여주는데요. 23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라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24절에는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라고 합니다. 그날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지만 같은 날에 사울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으로 그 영광을 자신이 가로채려고 합니다. 그렇게 자기 중심적이었던 사울은 후에 백성들이 배가 고파서 피째 짐승을 잡아먹었을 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33절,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자신의 판단 착오임을 인지하지 못하고 자신의 잘못된 명령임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 모든 책임을 백성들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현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백성들을 바라보지 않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무관하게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고 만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사는 사람의 신앙을 우리는 율법주의적인 신앙이라고 부르는데요. 율법주의라는 것은 율법에 담긴 정신과 또 율법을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보다는 율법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그 율법을 실행하는 일 자체에 집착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율법의 의미보다는 내가 그 율법을 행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만으로 자신을 의롭게 여기고 그렇지 못한 사람을 정죄하는 것을 율법주의라고 하는데요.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 이런 식의 말이 율법주의적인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율법 교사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이러한 모습에 해당했는데요. 본문의 사울의 모습이 딱 그렇습니다. 사울은 24절에서 금식을 선언할 때 뭐라고 말했습니까? 금식 행위를 깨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금식을 할 거면 본인이 하면 될 것을 왜 그것을 강요하고 그것을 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걸까요? 더구나 이 일 때문에 백성들이 피곤하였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을 만큼 이 일은 이스라엘 군사들에게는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이로 볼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사울에게 백성보다 이 경건의 모습이 우선이었다라는 겁니다. 금식이라는 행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 특히 자기 백성들을 돌보지 않는 이 사울의 모습은 전형적인 율법주의적인 행위이자 자기 중심적인 행위입니다. 이 모습은 35절에도 나타나는데요. 35절을 보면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노력하는 그 사울이 갑자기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습을 보면 선뜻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그 어떤 도우심이 사울에게 나타났는가, 이런 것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지금 제단을 쌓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힌트를 본문 뒤에 나오는 아말렉과의 전투 이후의 사울의 행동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2절을 보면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사울은 이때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 제단을 쌓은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행위에서도 결국은 하나님을 위해서라기보다는 겉으로는 사울왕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했겠지만 결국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종교적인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본질과 의미를 깨닫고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를 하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두다 보니까 이런 자기중심적인 율법주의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열정적인 신앙의 모습이나 또는 엄격한 율법주의를 하나님의 뜻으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교회 봉사하면 좋은 거야. 말씀을 문자 그대로 잘 지키면 좋은 거야. 이렇게 신앙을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모습을 가진 바리새인들을 심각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율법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었지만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뜻은 알지 못했고 그 율법으로 사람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웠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율법주의가 율법의 의미는 배제한 채 그 행위만을 강조한 것이라면 우리는 반대로 율법의 참된 의미를 따라 살아가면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내 형제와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없이 신앙생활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면 먼저 그 형제와 화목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예배하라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나 또는 경건의 모습도 중요하지만 그 행위 자체에 너무 함몰되는 것은 율법주의에 빠지기 쉬운 그런 위험에 빠질 수 있고, 또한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자기중심적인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율법은 가까이 하되 율법주의자가 되면 안 됩니다. 요한복음 8장에서 현장에서 잡혀온 그 간음한 여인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사랑을 담아서 율법의 가르침을 말씀해 주셨듯이 우리도 우리의 신앙과 또 우리의 삶에 사랑을 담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만약 사울이 이런 사랑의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자기를 위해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위한 거룩한 예배를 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금식을 선언하기보다는 오히려 군사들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 주거나 아니면 적당한 쉼을 허락해 주었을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라고 정해보았는데요. 어떻게 사는 것이 주님의 뜻대로 사는 걸까요? 오늘 말씀의 기초에서 살펴보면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습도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실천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그 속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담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따라 판단하시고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직 우리를 향해서 사랑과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죠. 우리도 이 율법을 따라서, 이 율법의 정신을 따라서 사울과 같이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율법주의적인 생각이 있다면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